공차가 정수인 등차수열, 등차수열 문제네요. 그러면 당연히 등차수열과 관련된 공식들, 일반항 구하는 공식, 합 구하는 공식, 등차 중항 뭐 다 기억나야죠. 어, 그 등차수열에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에스엔, 에스 십오랑 에스 십이랑 같대요. 그러면 저 식을 그냥 있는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어, 등차수열 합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되죠? 이분의 항의 개수 열다섯 개, 그리고 첫 번째 항의 두 배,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니까 지금 n이 십오, 그럼 십사 디가 되겠죠. 이게 에스 십오입니다. 그럼 이 에스 십오랑 에스 십, 그럼 에스 십은 이분의 항의 개수 열 개, 첫 번째 항의 두 배, 그리고 엔 마이너스 일 디니까 이렇게 되겠죠. 에스 십오랑 에스 십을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랬더니 그 둘이 같대요. 그럼 이제 이 식을 전개해보죠. 분모에 둘 다 이, 이 있으니까 약분시키고, 여기 십하고 여기 십오, 오로 약분시키면 삼 남을 거고, 오로 약분시키면 이 남을 거고, 그래서 전개해보면 육 에이 원 더하기 삼 곱하기 십사니까 사십이 디가 되겠죠. 이거랑 여기는 사 에이 원 더하기 십팔 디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동류항들끼리 정리를 해보면 얘 넘어오니까 이 에이 원 될 거고, 얘 넘어가면 사십이 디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십이 디가 될 거여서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사 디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 에이 원은 마이너스 십이 디구나. 이것까지 알 수 있습니다. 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해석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해석도 할 수 있지만 어떻게도 해석하면 좋냐면, 잘 보세요. 이게 지금 첫 번째 방법으로 한번 해본 거예요. 두 번째 어떤 방법으로도 할 수 있냐면, 에스 십오는, 에스 십오는 무슨 뜻이에요? 에이 원부터 어디까지? 에이 십을 거쳐서 에이 십일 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에이 십오까지의 합이죠. 이거랑 에스 십이랑 이렇게 할까요? 에스 십이랑 그럼 에스 십은 에이 원부터 어디까지의 합이죠? 에이 십까지의 합이죠. 그랬더니 에스 십오랑 에스 십이랑 같다고 했어요. 이 둘 같대요. 그러면 양쪽에 에이 일부터 에이 십까지, 에이 일부터 에이 십까지 다 같잖아요. 그러면 가운데 등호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통으로 소거시킬 수 있겠죠. 그럼 무슨 말이에요? 얘가 영이란 얘기겠네요. 얘가 영. 다시 말해서 에이 십일 에이 십이, 에이 십삼, 에이 십사, 에이 십오 이 다섯 개 더한 것이 영이다 이거죠. 영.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이제 등차 수열이니까 이 가운데 항을 기준으로 보면 에이 십이는 뭐겠어요? 에이 십삼에서 D 뺀 거일 거고, 그럼 얘는 또 D를 뺀 에이 십삼 빼기 이 디겠죠? 에이 십사는 얘에서 D를 더한 거니까 에이 십삼 더하기 D가 될 거고, 얘는 또 거기에 D를 더한 걸 거니까 에이 십삼 더하기 이 디가 되겠죠? 그러면 이 다섯 개를 다 더해 보세요. 다 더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마이너스 이 디랑 여기 이 디 소거되고 여기 마이너스 D랑 여기 D 소거됐네요. 그럼 에이 십삼 다섯 개 남았어요. 다시 말해서 뭐예요? 오 에이 십삼이 얼마다? 영이다. 그래서 결론이 뭐란 얘기예요? 에이 십삼은 그러면 영이 돼야겠죠. 영. 그래서 에이 십삼 어떻게 구하나요? 에이 원 더하기 십이 디. 그게 지금 영. 그럼 다시 이해하고 이해하고 같은 결론 나옵니다. 어, 지금 선생님이 물론 이 첫 번째 방법으로만 하고 나서도 풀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다는 거 어, 알려주고 싶어서 푸는 거고, 에이 십삼이 영이라는 거 이거 알면 굉장히 유용할 때가 뒤에 나옵니다. 아무튼 결론은 등차 수열 에이엔의 관계에서 에스 십오랑 에스 십이 같으면 이런 관계, 에이 원은 이제 색깔로 에이 원은 마이너스 십이 디다. 아니면 에이 십삼은 영이다. 이렇게 두 가지 결과를 물론 같은 결과긴 하지만 알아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에이엔 더하기 이십오가 영보다 크다를 만족시키는 n의 최대값이 십구래요. 이거를 또 이제 국어적으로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잘 보세요. 에이엔 더하기 이십오가 영보다 크다. 이거를 만족시키는 n의 최대값이 십구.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에이 일 더하기 이십오 당연히 얼마인지 모르겠는 영보다 크겠죠. n에 이 집어넣으면 에이 이 더하기 이십오 당연히 영보다 클 거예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n에 십구를 집어넣은 에이 십구 더하기 이십오까지가 영보다 크대요. 저 식을 에이엔 더하기 이십오가 영보다 크다를 만족시키는 n의 최대값이 십구란 얘기는, 그렇다면 n에 이십을 대입을 한 에이 이십 더하기 이십오는 그러면 영보다 크진 않겠죠. 왜냐하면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n의 최대가 십구였으니까. 그럼 당연히 얘는 어쩔까요? 영보다 크지 않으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냐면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냐면 여기서 이제 에이 십구 더하기 이십오는 영보다 작고 에이 이십 더하기 이십오는 영보다, 아니, 에이 십구 더하기 이십오는 영보다 크고 에이 이십 더하기 이십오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 두 식을 이제 풀 겁니다. 에이 십구 어떻게 돼요? 에이 원 더하기 십팔 디가 되겠죠. 거기에다가 이십오를 더한 게 영보다 크다. 그런데 방금 전에 에이 원이 뭐였어요? 마이너스 십이 디였어요. 마이너스 십이 디. 여기 에이 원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십이 디를 대입을 하면 이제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십이 디 더하기 십팔 디니까 육 디 되겠죠. 육 디. 그래서 육 디 더하기 이십오가 영보다 크다. 그럼 이십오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십오일 거고 육까지 나누면 이제 d는 마이너스 육분의 이십오보다 크다라는 조건 하나 나올 거고, 또 하나의 조건 에이 이십 더하기 이십오, 에이 이십은 에이 원 더하기 십구 디일 거잖아요. 등차 수열의 일반항 더하기 이십오, 요 놈은 어쩐다? 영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런데 마찬가지로 에이 원은 계속해서 마이너스 십이 디니까 둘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칠 디 더하기 이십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일 거고, 또 이십오를 넘기면 마이너스 이십오, 칠 나누니까 이제 어떻게 돼요? d는 마이너스 칠분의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제 이 둘의 결과를 섞으면 어떻게 되나요? d는 마이너스 육분의 이십오보다는 크고 누구보다는? 마이너스 칠분의 이십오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나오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육분의 이십오 대략 얼마인가요? 육, 사, 이십사니까 마이너스 사 점 얼마 얼마겠죠. 마이너스 칠분의 이십오는 얼마인가요? 칠, 삼, 이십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점 얼마 얼마겠죠. 그러면 d는 마이너스 사 점 얼마 얼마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삼 점 얼마 얼마보다는 작거나 같대요. 근데 맨 처음 공차가 정수인 공차 정수래요. 즉 이 조건을 만족하는 공차 d 누구다? 마이너스 사다. 이제 우리는 공차까지 알아놨네요. 그럼 공차 알아놨으면 아까 전에 에이 원이 마이너스 십이 디였으니까 그럼 에이 원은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십이에다가 요 d 마이너스 사를 곱한 사십팔 되겠죠. 이제 우리는 첫 번째 항과 공차, 등차 수열에서 첫째 항 공차 알았으면 끝난 거죠. 이제 그랬을 때 우리에게 뭘 구하라고 했냐면 우리에게 뭘 구하라고 했냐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절대값 에이케이 요거 구하래요. 어? 시그마 잘 모르겠다. 풀어쓰면 되죠. 어떻게? 절대값 에이 원 더하기 절대값 에이 투 더하기 절대값 에이 쓰리 해서 어디까지? 절대값 에이 이십까지 더하라. 아, 절대값 귀찮네요. 그럼 당연히 절대값은 어, 기호, 절대값 안에가 양수이면 절대값 기호를 없애버리고 그냥 절대값 안에가 음수면 마이너스를 달고 절대값 기호 없애면 되죠. 그 말인 즉슨 이제부터 우리는 요 에이 원부터 에이 이십까지 중에 누가 양수이고 누가 음수인지를 판단하란 얘기겠네요. 근데 방금 전에 첫째 항이 사십팔, 공차가 마이너스 사였으니까 아, 여기다 쓸까요? 첫째 항이 사십팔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사였으니까 어, 에이 원 양수죠. 아마 에이 투도 양수였을 거예요. 사 빠졌으니까. 에이 쓰리도 양수겠죠. 그럼 계속 양수이다가, 즉 얘네들은 절대값 필요 없어요. 양수인 거 알겠죠? 어느 순간 얘네들이 음수가 나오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아까 일반항 공식 에이엔은 첫 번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이거 전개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사 엔 그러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플러스 사인데 얘까지 하니까 오십이가 되겠죠. 이게 과연 언제부터 음수가 나올지를 찾자 이거죠. 그럼 얘 계산해보면 넘기면 어때요? 얘 넘기면 사 엔은 오십이보다 크다가 되고 그래서 양변을 사로 나누면 십삼 되죠. 즉 n이 십삼보다 크면 음수 나온대요. 무슨 얘기예요? 열네 번째 항부터 음수가 나온다는 얘기겠네요. 이해되죠? 그런데 아까 잠깐 우리가 뭐 했었냐면 에이 십삼 영인 거 알았잖아요. 에이 십삼 영인 거 알았는데 결국에는 에이 원부터 에이 이십까지 쭉 썼을 때 에이 일부터 에이 십이까지 양수고, 잘 보세요. 에이 일 양수고 에이 이도 양수고 에이 삼도 양수고 그러다가 그러다가 에이 십이까지 양수고 에이 십삼이 지금 영이에요. 영. 그리고 이제 열네 번째 항부터 에이 십사, 에이 십오, 땡땡땡, 에이 이십 얘네들은 얘네들은 다 양수 나오는데 그리고 얘 영이고 얘네들부터 음수가 나온다 이거죠. 음수. 그래서 얘는 실제로 절대값 기호를 없애보면 에이 원은 그냥 나올 거예요. 에이 투도 그냥 나올 거고 그래서 A 어차피 영도 어, 영보다 크거나 같은 절대값 필요 없으니까 에이 십삼까지는 그냥 나오면 되는데 에이 십사부터는 마이너스를 달고 이렇게 절대값을 없애라. 이런 문제예요. 우리에게 지금 이거 하란 얘기네요. 이거.
이해되죠? 그러면 이제 좀 헷갈리니까 아까 에이 원 얼마였어요? 사십팔이었어요. 그럼 당연히 에이 투는 공차가 마이너스 사니까 얘에서 사를 뺀, 즉 마이너스 사를 더한 사십사겠죠. 그러다가 에이 십삼 얼마예요? 영이에요. 영. 그런 다음에 에이 십사, 당연히 에이 십사는 마이너스 사겠죠. 에이 십사 자체는. 근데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다시 사, 그 다음 하나마 팔 해서 에이 이십, 에이 이십 얼마일까요? 실제 이십을 집어넣어보세요. 이십. 여기다 이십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십 더하기 오십이 얼마예요? 여기다가 지금 이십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십 더하기 오십이, 이십팔 되겠네요. 요거 원래는 마이너스 이십팔이에요. 그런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이십팔까지 하면 되겠네요. 이해되죠, 이거? 어, 이해돼야 됩니다. 지금, 어, 그냥 단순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이제 이것들을 다 더해라. 이제 물론 여기에서, 어, 찾는 과정은, 어, 뭐 선생님하고 비슷할 수 있겠지만 이제부터는 조금 풀이 과정이 다를 수는 있으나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 결국 결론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 이거 더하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분의 이거 지금 항의 개수, 어차피 영은 있으나 마나니까 항의 개수 몇 개예요? 이 앞에 것까지 열두 개겠죠? 십이. 그리고 첫 항 더하기 끝항 요렇게 하면 되겠죠. 요렇게. 그리고 더하기 요놈들은, 요놈들은 어떻게 돼요? 아니면 그냥 이거 영까지 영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분의 이분의 이게 몇 개예요? 총 이십 개 중에서 열세 개 뺐으니까 일곱 개겠죠. 일곱 개 더하기 첫 항 더하기 끝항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이제 계산만 하면 됩니다. 지금 이거 잘 봐야 돼요. 어, 열두 번째 항까지만 양수였고 열세 번째 항 영이었고 그 다음에 어, 열네 번째 항부터는 음수다. 이거 이제 계산만 하란 얘기예요. 알겠죠? 이제 계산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약분시키고 그럼 육 곱하기 이거 얼마예요? 오십이죠. 오십이 더하기 예 얼마예요? 삼십이죠. 그럼 이랑 약분시키면 십육 되겠네요. 그래서 오, 육은 삼십, 육, 이, 십이, 삼백십이에다가 예, 칠, 일은 칠, 칠, 육은 사십이, 백십이 되겠네요. 그래서 다 더하면 얼마다? 사백이십사가 나온다. 사백이십사.